자, 오늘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쯤 포항시 북구 북쪽 구 킬로미터 지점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한 것을 비롯해 크고 작은 전진과 여진이 잇따랐습니다.
울산 전역에서 지진이 감지됐고 주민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윤경재 기자입니다.
어항물이 출렁이고 가정집 천장 등이 흔들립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이 다급히 건물 밖으로 뛰어나옵니다. 다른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운동장으로 우르르 대피합니다. 학교 두 곳의 벽과 천장에 균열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놀란 학부모들은 학교에 모였고 학생들 대부분은 조기 귀가했습니다.
네, 갑자기 지진 왔다는 연락을 받고 애들 안전이 걱정돼서 급하게 왔죠.
울산시 소방본부엔 백여 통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울산 전역에서 지진을 감지한 시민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이래 이래 흔들흔들흔들 이렇더라고. 이래 놀래가지고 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안에 있었는데 이제 바람 부는 줄 알고 흔들린구나 했는데 창문을 보니까 다 흔들리고 있더라고요.
수능을 앞두고 시험장을 방문한 수험생들은 혹여나 시험에 지장이 있지 않을지 우려했습니다.
내일 수능인데 근데 수능 때도 날까봐 불안해가지고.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주민들은 일제히 대피했고 중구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멈춰서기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안 된다고 이런 얘기는 했는데 지진 때문에.
케이티엑스 울산역으로 가는 열차도 잇따라 지연 운행해 승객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한 십 분 정도.
비행기 결항은 없었습니다. 석유화학공단과 주요 기업체는 정상 조업했고 원전도 모두 피해가 없어 정상 운영됐습니다.
뭐 정상 가동되고 있고 지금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울산시와 주요 관공서는 추후 피해 발생에 대비해 비상근무에 돌입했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